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예, 이번 영상은 어, 다른 건 아니고 제 개인 이메일로 좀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. 뭐 다른 건 아니고 뭐 사랑 회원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? 아니면 예, 추가 관심 종목은 예, 그 어떤 것들이 있고 승률은 어떤가요? 등등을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그거에 대한 답변과 예, 사랑 회원 예, 혜택과 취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는 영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추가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확인도 하고 예, 바뀐 멤버십 가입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는 좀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뭐 다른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뭐 혜택들을 좀 들어보자면 어, 첫 번째는 이제 장 시작 전에 예, 제가 이제 좀 그 새벽을 통해서 뭐 뉴스나 재료를 좀 통해서 좀 검색을 통해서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추가 관심 종목으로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매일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예, 오늘의 관심 종목 영상이 있죠. 그 영상에서 뭐 심화 설명, 예, 공부 영상이 좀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예, 차트 강의, 예, 뭐 패턴이 나올 때마다 매일매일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어, 사랑 회원 멤버십 가입을 십이 개월 예, 유지, 어, 유지해 주시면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예, 여섯 개의 검색기를, 예, 검색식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이제 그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섹터들, 그런 섹터들의 뉴스들, 재료들을 제가 이제 그 설명을 좀 드려요. 그리고 이제 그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단톡방 일 대일 예, 개인톡을 좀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이제 좀 직접 그 만든 예, 자신만의 좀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여러 개의 좀 강의들이 있어요. 그리고 여덟 번째 같은 경우는 예, 종목 이야기인데 뭐 이야기하고 싶은 종목들이나 자신이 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예, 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릴 예정이고요. 예, 이렇게 여덟 가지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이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예, 첫 번째 이제 그 장 시작 전에 예, 제가 이제 추가 관심 종목으로 좀 드리는 예, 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예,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가 이제 예, 이렇게 좀 드리고 있어요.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추가해 가지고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매수 가능가, 손절 가능가, 제가 이제 차트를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좀 매수가 가능한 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예, 이렇게 좀 드리고 있어요. 뭐 절대적인 뭐 매수하세요, 매도하세요 이런 사인들이 아니라 좀 차트 공부를 통해서 예, 자신만의 좀 매매를 좀 기준과 원칙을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매일 좀 해드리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뭐 그렇다고 제가 매일 드리는 추가 관심 종목들이 무조건 다 상승하는 건 아니에요. 많이 좀 빠지기도 하고, 예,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종목들도 있는데, 어, 최근에 좀 그 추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 같은 경우는 예, 씨아이에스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십칠 일 장 시작 전에 드렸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옆으로 좀 횡보하는 좀 모습이죠. 예, 그리고 나서 예, 십육 일 같은 경우는 우리넷, 우리넷을 제가 삼월 십육 일 예, 이날 제가 장 시작 전에 예, 좀 드렸던 종목이었고, 매수 가능가는 구천사백육십 원 부근, 손절 가능가는 팔천육백육십 원 부근 이렇게 좀 드렸었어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살짝 좀 반등을 줬죠. 예, 금요일 같은 경우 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좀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모 화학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월 십오 일 날 제가 이제 추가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었고, 어, 이제 그 매수 가능가를 어, 삼만 팔천, <clears throat> 예, 삼만 팔천육백 원 부근에서 이렇게 드렸어요. 예, 아직 이십일선을 좀 이탈하고 나서 다시 한번 좀 회복을 하는 좀 이제 좀 눌림자리를 좀 드렸던, 예, 차트 공부상으로 좀 드렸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이제 꿈비 같은 경우는 삼월 십사 일 예, 제가 이날 추가 관심 종목으로 좀 드렸던 종목이었고, 매수 가능가는 이천, 어, 이만 삼천백 원 부근에서 좀 드렸었는데, 당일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, 그 다음날, 예, 그리고 그 다다음 날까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예, 뭐 삼진 엘앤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십삼 일 날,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삼월 십 날, 그리고 웅진, 그리고 뭐 티라유텍 같은 경우는 삼월 팔 일, 잠시만요. 예, 삼월 팔 일 제가 이날 장 시작 전에 드렸던 종목이었고, 예, 매수 가능가를 만 그 사백오십 원 부근에서 드렸었는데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 가능가 터치하고 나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예, 그리고 뭐 아이에스 동서, 뭐 유신, 뭐 링크 제네시스, 예, 뭐 우진 이렇게 좀 있거든요. 어, 제가 드렸던 그 종목들이 최근에는 좀 운이 잘 따라주면서 예, 뭐 크게 급락하지 않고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렇다고 제가 그 추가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하는 종목들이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예, 분명히 좀 하락하는 종목들도 좀 엄청 많은데 최근에는 운이 잘 따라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사랑회원 가입하신다고 예, 절대적으로 수익이 나신다는 부분이 아니라 제가 이제 그 사랑회원 그, 그 사랑회원을 오픈하게 된 이유도 제가 이제 앞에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그 언제까지 리딩방을 좀 사용을 하면서 매수하세요, 매도하세요 이런 사인을 받으면서 예, 수동적으로는 할 수는 없죠. 저는 좀 능동적으로 좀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제 목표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드리는 혜택 중에 그 멤버십을 십이 개월 유지하시면 예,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도 그 이거를 선물로 제가 드리는 거죠. 저도 이제 그 검색기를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검색기를 만들 당시에 정말 몇 개월을 고생고생 하면서 그 증권사와 연락을 하루에 진짜 수십 번 했어요. 수십 번 하면서 예, 정말 만들 때 어려움을 좀 겪으면서 제 입맛에 맞게 좀 만드는 좀 검색기인데 이거를 제가 왜 그 사랑 회원님들께 일 년 유지했을 때 예, 이 검색기를 선물로 드리냐면 그 제 목표는 우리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이 좀 자신만의 좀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좀 세우셔서 좀 매매를 하시게 좀 도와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. 그리고 이제 자신만의 좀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예, 한 일 년 정도 저와 함께 좀 공부를 하셨다고 하시면 그 이후에는 예, 종목에 구애받지 않고 좀 자유롭게 자신만의 좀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검색기를 선물로 드리는 거거든요. 이 검색기가 뭐 일 년을 유지해야 되는 그 값어치밖에 없어서 예, 일 년이 지난 후에 드리는 게 아니라 예, 그 일 년 정도는 저와 함께 좀 이제 그 자신만의 좀 매매와 좀 그 매매 기준과 원칙을 예, 함께 이제 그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예, 그리고 매일 드리는 예, 좀 심화 영상, 공부 영상을 통해서 예, 좀 트레이닝을 하시고 경험을 하시고 일 년 이후에는 이제 좀 자신만의 좀 자유롭게 자신만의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사랑 그 방을, 예, 사랑 회원을 오픈하게 된 이유도 함께 이제 공부를 하셔서 자신만의 좀 매매와 좀 기준을 좀 어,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을 통해서 자신만의 좀 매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기 위한 공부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절대적으로 뭐 사랑회원 그 가입하면 수익이 많이 납니다. 저는 절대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.
왜냐하면 제가 그 좋은 재료를 예, 똑같은 이제 음식 재료로 좀 예를 들어보면 아무리 제가 좋은 재료를 좀 드려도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음식 실력이 늘지 않겠죠. 어떤 분들은 고기를 통해서 뭐 고기를 제가 드리면 뭐 스테이크를 해들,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다른 요리를 이제 자신의 입맛에 맞게 좀 이제 요리를 해서 드시겠죠. 그런데 이제 나는 요리할 줄 모르니까 그냥 냉장고에 넣어 놔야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냉장고에 예, 음식을 그 재료를 넣어, 넣어 뒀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음식을 좀 썩게 할 수도 있겠죠. 어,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함께 좀 공부하셔서 자신만의 이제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좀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분명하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예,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제 뭐 리딩방이 뭐 매수하세요, 매도하세요 이렇게 어, 수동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제 그 사랑 그 방과는 좀 맞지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꼭 참고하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그 바뀐 멤버십 가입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유튜브 가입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 제 영상의 이제 그 하단 부분 있죠. 예, 설명 부분에 좀 보시면 이렇게 멤버십 가입 방법이 좀 있죠. 예, 페이트리온을 통해서 예, 좀 후원을 해주시면 예, 이렇게 좀 그 멤버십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아니면 이제 이런 부분이 좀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제 홈 있죠. 홈 화면 가시면 안녕하세요. 예, 요런 부분들 잠시만요. 예, 여기에도 멤버십 가입 방법이 있죠. 이걸 누르시고 예, 신중히 결정을 하셔서 예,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앞에서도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그 두 번째 그 설명 같은 경우, 두 번째 이제 혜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서 올리는 오늘의 관심 종목 영상에서 제가 볼 때 이제 그 차트 상에서 제가 볼 수 있는 예, 뭐 매수 가능가 부분, 또 눌림자리라든지 뭐 아니면 손절 가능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일 좀, 매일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전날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. 그 부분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예, 장 시작 전에 제가 이제 드리는 뉴스 예, 브리핑 테마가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섹터별로 그 관심 종목들을 다 정리를 해서 카톡방에다 올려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장 시작 전에 뭐 새벽이나 저녁에 나왔던 이런 뉴스들이나 그 뉴스에 대한 과, 그 관련 종목들 정리를 해서 중요도 부분으로 섹터별로 이렇게 딱딱딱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단톡방이나 뭐 개인톡도 좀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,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자신만의 좀 매매 기준과 원칙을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여러 개의 강의 영상들이 좀 있어요. 뭐 매수 타점, 매도 타점을 좀 잡으시고 좀 자신만의 좀 기준에 좀 그 맞춰서 그 매도와 매수를 좀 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는 그런 강의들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종목 이야기 같은 경우, 예, 자신의 이제 뭐 보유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야기 싶으, 이야기하고 싶으신 그런 종목들을 남겨주시면 영상을 통해서 이제 그 설명을 좀 할 예정이거든요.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, 정말 수동적인 매매에 좀 질리신 분들 있죠. 뭐 매수하세요, 매도하세요, 리딩방을 이용하셨던 분들, 예, 그런 분들이 정말 이제 능동적으로 자신만의 좀 그 시장에 휘둘리지 않고 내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좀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제가 감히 좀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그 영상을 좀 보시고 예, 그쪽으로 그 페이트리온, 페이트리온이죠. 그쪽으로 오셔서 예, 가입을 해주시면 예, 분명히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회원 혜택과 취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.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날 웃는 얼굴로 뵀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